어?
왜 나한테 끌고 와? 싫어! 아니, 같이 죽었어!
<laughs> 왜?
아, 아.
왜?
아빠라 참는다. <laughs> 아, 이거 아닌 것 같은데. 아. 와, 와, 와. 왔다. 와야 돼, 와야 돼, 와야 돼.
가고 있어.
과학자! 왜 우리? 왜 우리?
씨발, 투어씨.
소리에게 돈? 소리에게 돈? 아.
아, 저 씨.
못 본 걸로 할게.
음, 너도 저 안개 속에 있으면 어디 있는지, 씨. 그래도 로또로 찍어야 되는데, 그게, 씨.
아니, 근데 허공에다 질렀잖아.
아니, 그러니까 그게 안 보이는데 어떻게 하냐고.
마음의 눈으로 봤어야지.
아씨. 이러면 과학자가 되기 시작하는데. <laughs> 뭐야, 씨. 마이 아래 내려갔어. 아, 진짜 내가 진짜 한, 그만, 한번 가준다.
빨리도 온다.
아, 씨발, 가니까 가니까 불 꺼졌네. 아, 나 진짜. 조금 웬만한 그 야스오보단 좀 낫지 않아?
맞긴 해. 어.
인정?
오케이.
아, 아, 진짜, 씨.
인정.
엎드려서 내가 저를 받고 말지.
<laughs> 끌고 왔어, 끌고 왔어, 끌고 왔어.
어, 마이 거기 있네?
<laughs> 잡아, 잡아. 어땠어, 배달?
나이스! <laughs> 아니, 그런 배달을, 그, <laughs> 리신 배달도 아니고, 아니, 벽넘기 배달?
뭐라고?
킬초가 뭔 뜻이라고?
킬 망하네.
킬초.
킬 줘가지고 돈 뽑아먹는 거.
이해가 안 돼. <laughs> 뭐라고? 그게? 저 나의 또 환상적인 또 야스오 실력을 좀 보여줄 때가 왔나 보다.
언제 볼 수 있는 거.
지금서부터야.
궁을 먼저 썼구나.
아, 진짜.
근데 이건 내 궁이랑 상관이 없어.
진짜 쇼를 하는구나. 쇼를 해. 어?
왜 나한테 끌고 와? 싫어! 아니, 같이 죽었어!
<laughs>